할렐루야. 우리 한 번 더 인사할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우리 좀 축복하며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올 한해 아프지 않고 또 건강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한국 사람들은요, 지금 우리가 한 인사가 굉장히 익숙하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실은 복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은 나라이기도 합니다. <clears throat> 전도할 때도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 예수님 믿고 복 받으세요. 그래서 참 우리나라 민족은 복에 대한 관심이 많고, 봉헌 기도할 때도 이런 기도를 많이 하잖아요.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이 우리의 삶 가운데 가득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경우가 많은데, 오늘은 성경에서 말하는 복이 무엇인지 말씀을 통하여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축복의 혁명의 저자이신 박철수 목사님은 축복이 무엇이냐라고 이야기할 때 축복은 나에게 가장 가치 있는 것을 축복이라고 이야기하고, 나에게 가장 가치 있는 것, 이것은 곧 신앙생활의 목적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어떤 의미냐면, 축복이라는 게 나에게 가장 가치 있는 게 돈이라면 돈을 많이 버는 게 축복인 거고, 나에게 가장 가치 있는 게 권력이라면 권력이 많아지는 것이 축복이 되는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것이 신앙생활의 목적과 같다는 것은 사람들이 교회에 올 때에 복을 받기 위해서 교회를 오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그 복의 개념 자체가 내가 생각하는 축복의 개념이 이 신앙생활을 통해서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라는 목적을 가지고 교회에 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실은 나쁜 것이 아니에요. 교회에 올 때요, 여러분, 나는 오늘부터 하나님을 알아가고 이 교회가 건강하게 서기를 바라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겠다, 이러한 새신자가 왔을 때가 오히려 더 조심스럽습니다. <laughs> 그냥 옆에 사람이 교회에 오면 좋다더라 하니까 오는 거예요. 근데 신앙이 성숙해지면서 성경에서 말하는 복이 무엇일까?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복이 무엇일까에 대해서 우리가 궁금해하고, 하나님이 궁극적으로 주는 축복에 대해서 우리는 관심을 가지고 그 복을 받기를 바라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이 축복의 혁명 박철수 목사님은 덧붙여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국 사람들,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복을 받기를 좋아하는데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복에 대해서 너무 관심이 없어서 참 많이 놀란다. 이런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주시길 원하는 복과 내가 원하는 복의 차이가 무엇인지 알아갈 필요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기도할 때 보면요, 자주 간구 기도를 많이 해요. 아주 소중한 기도이고 성경에 표현된 기도입니다. 하나님, 저에게 이러한 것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이런 것을 원합니다. 내 안에 이러한 아픔이 있습니다. 회복을 주십시오. 치유를 주십시오. 뭔가 궁극적으로 필요한 것들을 주 앞에 간구하는 기도. 이것은 성경에서 말하는 기도이고 소중한 기도인데, 그 기도 가운데 함께 가야 되는 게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마음을 구하는 기도예요. 하나님, 저에게 무엇을 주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 저에게 이 직장으로 보내주셨는데, 이 교회로 보내주셨는데, 이 교회 가운데, 이 직장 가운데, 이 가정 가운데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하시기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이 기도가 참 중요한 거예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제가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통해 하시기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시기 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이것이 참 소중한 기도입니다. 이 기도가 있을 때 하나님의 뜻이 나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은혜가 있는 것이죠. 한 대형교회 목사님께서 간증시 이야기해 준 이야기인데 참 기억에 남습니다. 이름만 말해도 다 알만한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았던 목사님인데, 이 목사님이 교회에도 덕이 되고 하나님 나라에도 참 덕이 되는 소중한 뭔가 사역을 펼치려고 앞장서서 진두지휘하면서 이끌어가고 있는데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거예요. 근데 누가 봐도 이렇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다라고 할 만한 좋은 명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항상 선한 일에는 반대하는 세력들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목사님이 너무 속상한 거예요. 너무 속상한 가운데 이 지혜를 깨다가 구하다가, 아 맞다, 우리 교회에 세상으로부터 또 교회 안에서도 가장 존경받는 장로님 한 분 계셨어요. 그리고 세상에서 지위도 높고 또 사회에도 덕이 되고 교회에도 덕이 되고 그리고 봉헌도 이 교회에서 가장 많이 하시는 장로님이 계셨어요. 하나님을 많이 사랑하는 신실한 장로님인데 이 장로님께 찾아간 거예요, 목사님이. 그래서 교회가 현재 이러한 분쟁과 아픔이 있으니까 장로님을 다들 존경하는데 장로님께서 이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한 말씀 거두면 좋겠다. 당회 때 이것은 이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이야기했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때 그 장로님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clears throat> 목사님, 제가 상황을 잘 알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우리 교회에서 봉헌을 가장 많이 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말까지 많이 하면 안 됩니다. 이 한마디를 딱 하고 <laughs> 듣고 하용조 목사님이 머리가 띵 하더래요. 아, 내가 이 교회에서 가장 영향력이 센 사람인데 말까지 하기 시작하면 안 된다라는 것을 하나님 안에서 받은 지혜로 알고 이 장로님이 침묵을 지키고 있는데 자기가 마음이 앞서서 먼저 부탁했던 것을 보면서 이 회개하면서 아, 이것이 참 지혜다. 이 장로님을 향한 하나님의 뜻은 침묵하는 거였구나. 내가 뭔가 말하는 순간 영향력이 생기고 그 사람을 따르는 무리가 생기고 힘이 실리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 묵묵히 조용히 침묵하며 또 헌신하며 섬기는 것 자체가 이 교회의 가장 큰 덕이 되는 모습이구나 깨닫게 된 것을 보게 되죠. 그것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를 알 때에 그때에 참된 복이 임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보면요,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시고 첫 번째로 주신 게 뭘까요? 복입니다. 예수님이 공생애 시작하면서 첫 번째로 설교했던 주제가 뭘까요? 그것도 복이에요. 그만큼 성경에서는 이 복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27절, 28절 말씀 다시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보면요, 하나님이 그들을 창조하잖아요. 창조한 다음에 첫 번째로 주신 게 복을 주셨다고 되어 있죠. 28절에. 근데 이 복이 원어를 보면 바르크예요. 바르크. 이 바르크의 뜻이 무엇이냐면 무릎 꿇다, 경배한다, 이 찬양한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주신 복, 주님께 복을 받았다는 것은 주님을 알고 주님을 찬양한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을 창조하시고 주님을 알고 주님을 찬양할 수 있게끔 하셨다는 거예요. 한자로 복자를 보면요, 우리가 사용하는 한자가 복자는 이 복복자를 쓰잖아요. 근데 찾아보니까 엎드릴 복자가 있더라고요. 사실은 성경에서 말하는 복자는요, 엎드릴 복자에 더 가깝지 않나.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 무릎 꿇고 하나님을 경배하게끔 한 것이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시는 가장 큰 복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27절 말씀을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했다고 하죠. 쉽게 얘기해서 여기서 형상은 실은 스티그마예요. 스티그마, 흔적. 그래서 그 사도 바울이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을 내 몸에 지녔다고 얘기하죠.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지을 때 우리를 하나님과 닮게 지은 부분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 수 있게끔, 하나님을 느낄 수 있게끔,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끔 영적인 존재로 창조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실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동물이 가능할까요? 사람만 가능한 거예요. 사람만이 여러분, 동물에게 없는 사람만 있는 게 뭐죠 여러분? 지정의. 자주 얘기하죠. 이 지정의가 뭐냐면 지성과 감정과 의지예요. 사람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각된 것을 정리하고 통일해서 전반적인 생각을 할 수 있는 게 사람이고요. 희노애락의 감정을 마음으로 느끼고 반응할 수 있는 감정을 가지고 있는 게 사람이고, 그 가운데 의지를 가지고 무언가를 결정하고 책임질 수 있는 것이 유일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게끔 창조하셨던 부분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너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내가 창조했으니까 너는 그냥 나를 사랑하는 존재로 살아가라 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게끔, 하나님을 느낄 수 있게끔 우리를 창조해 주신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계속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제시하시죠. <clears throat> 대학 입학 과정을 통해서, 자녀를 낳는 과정을 통해서, IMF의 어려운 시기를 통해서, 누군가 질병 가운데 아파하고 고통받는 순간들을 통해서, 사람들은 그 순간을 잊어버린 경우가 많지만 순간순간 하나님은 계속 우리에게 자신을 제시해 주시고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게끔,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게끔, 피조물인 우리가 창조주를 알아가게끔 하나님께서 인도하고 축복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때요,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축복은 뭐냐면 교만해지면서 사단의 유혹에 빠져서 하나님이 창조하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없다. 이거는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된다. 사람이 유한하잖아요. 이미 사람이 그걸 해석할 수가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나의 사고 안에 가다 놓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존재를 함부로 판단하면서 시험에 드는 거죠. 그것이 사단의 유혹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 뭐냐면 그런 유혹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것.
그러한 마음이 있는 것, 눈속을 뚫고 예배에 올 수 있는 것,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이 주신 가장 큰 축복입니다. 그 복을 누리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때 여러분 우리에게 영생이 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복이 뭐 돈과 성공과 권력과 하다못해 건강과도 바꿀 수 없는 복이에요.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알아가고 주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말씀하신 팔복에 대해서 잠깐 같이 볼 텐데요. 8가지를 다 보긴 좀 많고 우리 3절, 4절, 6절, 10절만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천천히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미요 의를 위하여 박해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아멘. 여기서 보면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복과 사람의 복에도 굉장히 큰 차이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물질이 충만하고 건강하고 큰 성공을 이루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것도 복입니다, 여러분. 근데 예수님은 더 궁극적인 본질적인 복을 말씀하고 계세요. 그게 뭐냐면 보시면 얼핏 보면 이게 무슨 복인가 싶어요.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대요. 이게 무슨 복인가? 심령이 그냥 부유하고 아픔이 없고 간절함이 없고 그냥 뭐 넉넉하게 넘치는 게 복 같은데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는데 왜 복이 있냐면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그래서 천국이 그들에게 임하게 된다는 거 자체가 복이죠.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다. 애통하는 자가 왜 복이 있지? 애통할 것이 없는 게 복이 있을 거라 생각할 수 있지만 애통하는 자만이 하늘의 위로를 받는 것입니다. 다윗이 고백하죠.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는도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가봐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푸른 초장에만 누워있는 사람이 알 수 있는 게 아니라 애통하는 자리에 갔는데 그곳에서 하나님의 위로가 나에게 임하고 그 가운데서도 내가 감옥 가운데서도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찬양할 수 있는 복을 받게 되는 것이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미요. 배고픈지 않는 게 복 같지만 때로는 주리고 목마른 자에게 복이 임하고 의를 위하여 박해받는 자가 복이 있나니 그들에게 천국이 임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것을 보면서요, 이 영국의 유명한 로이드 존스 목사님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이 놀라운 역설은 우리를 당황하게 만든다. 사실이죠.
이 놀라운 역설이 그리스도인을 당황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은 그냥 내가 하나님 믿고 잘 먹고 잘 살았으면 좋겠다 싶어서 온 건데, 하나님을 만나고 나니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은 한편으로는 십자가의 길인 거예요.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잘 먹고 잘 사는 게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며, 그 가운데 내가 생각하는 복과 하나님이 허락하는 복의 이 차이, 이 괴리감에 당황을 감출 수 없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면 믿을수록 아, 하나님과 함께하는 게 가장 복되구나 인정하게 되는 거죠. 아침에 일어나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게 신앙의 의무가 아니라 기도하는 게 나한테 더 복되구나. 여러분 경험하십니까? 말씀을 보는 게 나한테 더 복되구나, 더 귀하구나. 넷플릭스만 보면서 잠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보면서 잠드는 게 내 영혼에게 더 좋구나. 하나님께 점점 더 가까워지는 거죠. 여러분, 이러한 축복이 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팔복을 일맥상통하게 하는 한 구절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시편 78편 28절입니다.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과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 말씀하시는 복은요, 하나님과 가까이함이 복이라 말씀하세요. 우리는 구원을 받은 존재입니다. 그리고 완전한 구원이 이루어지지 않은 이전에 이야기했던 이 이미와 아직 사이에 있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서 새 사람을 입었습니다. 하지만 죄악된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 우리는 계속 옛사람의 모습이 드러날 때가 있어요. 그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궁극적인 복은 하나님께 가까이 가라. 구원이 임하고 하늘의 영광이 임하고 내 마음의 보좌에 하나님을 주인 삼고 주와 동행하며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그것이 복이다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니는 것 자체가 복이라 고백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 주신교회 성도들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